자, 우리 이사님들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십시오. 자, 제가, 제가, 자, 우리가 인사를 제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뿌리 하나만 달라 그래, 저거 저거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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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는 안 돼요. 반출 금지입니다. 반출, 반출, 안 줍니다.
줘, 줘.
안 줍니다. 안 줍니다.
줬어, 아까 저기 가져갔어.
아, 아니, 아닙니다. 자, 자, 충성! 충성! 예, 예, 예. 아, 우리, 저, 신협 이사장님들이십니다. 예, 강수일 고문님이세요. 예, 예.
요거 옆에서
야가 피라 했다고? 피라 괜찮다. 피해도 괜찮다 했다고 얘가.
이거는 무슨 건물이에요? 어떤 거?
요거 우리가 봤나?